일본 구마모토현에 있는 아소 화산 나카다케 분화구에 가봤습니다. 후쿠오카 공항에서 렌터카를 타고 1시간 40분이 걸려서 구마모토까지 왔으니 아소산 관광은 필수입니다. 구마모토에 대한 준비 없이 떠난 여행이었습니다. 아소산 분화구라도 보자고 해서 무작정 출발한 여행입니다. 맑은 날씨와 초록빛 산, 억새까지 멋진 드라이브 코스가 일품입니다. 드라이브하는 도로 건너편에 보이는 게 아소산, 아소 오악 중 하나인 기지마 다케입니다. 아소산은 일본 규슈 구마모토현 아소 지방에 위치하는 세계 최대급의 칼데라입니다. 아소산은 아소 오악을 말하는데 다카다케, 나카다케, 에보시다케, 기지마다케, 네코다케를 말합니다. 1500m가 넘는 높은 산지로 올라갈수록 여러 색깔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한국과 달리 일본 차는 왼쪽 차선 통행을 이용합니다. 정상 분화구 견학을 위해서는 주차비를 내고 올라갑니다. 유난히 맑은 하늘에 하얀 구름과 분화구 가스가 섞여서 보입니다.
200m 앞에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드디어 왼쪽에 차가 보이는데요. 이곳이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옆에 아소산 화구 피난 휴게소가 있습니다. 휴게소에서 보는 올라온 도로와 주변 산세입니다. 활화산이다 보니 화구 상황에 따라서 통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화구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날씨도 좋아서 전망이 일품입니다. 양옆에 시멘트로 만든 둥그런 대피소가 곳곳에 있습니다. 분화구 쪽으로 올라와서 되돌아본 주차장 방면 모습입니다. 나카다케 분화구에 올라왔습니다.
연기 같은 화산가스는 90%가 수증기지만 유해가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산가스와 함께 에메랄드빛 분화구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나카다케 분화구는 깊이 130m, 둘레 4km에 이른다고 합니다. 분화구 주변에 다양한 화산 흔적의 지형을 볼 수 있습니다. 소리를 내면서 하늘을 날아가는 것이 무엇인가 봤더니 헬기 투어를 하는 모양입니다. 타보진 않았지만 분화구 위를 지나가면서 아소산 일대를 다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에 화산이 많다고 하지만 분화구를 직접 볼 수 있는 곳은 이곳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D구역 전망대에서는 에보시다케, 기지마다케가 보입니다. 앞에 아소산 정상광장 주차장과 건물이 보이는데 거의 운영하지 않습니다. 차를 타고 내려와서 구사센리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나카다케 분화구입니다. 왼쪽 건물이 아소화산 박물관입니다. 에보시다케.
넓은 초원의 구사센리 가하마에서는 연못 주위로 승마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일본 구마모토현에 있는 아소 화산 나카다케 분화구에 다녀왔습니다.